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 있는 날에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여 있는 날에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 있는 날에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마지막으로 젊은이 1층, 2층 큰 소리로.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여 있는 날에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오늘 공연 끝나고 나서 기억할 수 있게 남아있는 거 한 번만 더 주세요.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오늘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긴 얘기 짧게 하겠습니다. 우리 제가 빼먹는 팀이 있으면 정말 미안합니다. 음향팀, 조명팀, 레이저, 특수효과, 영상, VJ, 경호팀, 악기팀, 트러스, 레이어, 전신, 우리 밴드, 댄서. 전문 연출 감독이 아니라 가수인데 연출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좋은 아이디어가 미리미리 떠오르면 참 준비하기 수월할 텐데 항상 이렇게 공연 임박해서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떠올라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경우도 공연 시작 3일 전에 제작을 한 거고, 미리 하면 참 좋은데 그거를 계속 못하면서 리허설하다가 틀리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다. 그냥 제가 일찍 준비하면 되는 건데요. 항상 스태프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맨날 이 타이밍에 저렇게 사과할 거면은 그냥 리허설을 좀 지랄하지 말지. 그냥 여러분들에게 아주 미세하게라도 실수 없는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극한의 시간 제한 속에 악역이 필요했고 제가 그거를 도맡았다고 양해를 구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든 스태프들 정말 수고 많았고요. 다시 한번 저희에게 직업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